오, 진짜 꽉 차있네, 양념이. 오케이. 이렇게. 오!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어, 크림이 좀 되게 몽실몽실해 보여요. 음. 맛있는 걸로 몇 개 추려왔습니다. 자, 이제 바로 먹어. 와, 와, 이거 이자국 나겠는데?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러면 예상 가능.
하이!
하이! 저희 오늘은 홈플러스 빵 부시기.
털어왔습니다.
음.
몇 개지? 둘, 넷, 여섯, 일곱 개. BEST 세븐이에요.
홈플러스가 빵이 좀 맛있다 그래가지고 기존에 알고 있는 거랑 조금 찾아봐서 맛있는 걸로 몇 개 추려왔습니다.
자, 이제 바로 먹어보시죠. 고! 제일 먼저 이거?
뭘 먹, 뭐 먹고 싶은데?
나 크림 들어간 거. 이거.
이거 먼저 하시죠.
자,
짜잔!
어우, 냄새 너무 좋다. 모카 냄새.
번, 번.
응.
옛날에 그 로티보이라고 그 번 친구들.
맞아, 알죠, 알죠. 추억의 빵. 아니, 크림 들어있는 거구나.
음.
이것도 바로 쪼개볼게요.
가벼워요, 얘는.
오. 오, 오!
오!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지.
오, 크림이 좀 되게 몽실몽실해 보여요.
로티보이라고 아세요, 여러분?
로티맘도 있고 로, 파파로티도 있나?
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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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파파로티, 파파로티. 먹어볼게요.
먹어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그 맛이 나긴 해.
음, 음, 근데 난 크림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데?
맛있다.
음. 얼려서 아이스슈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약간 빵피가 두껍기는 한데, 어, 맛은 전체적으로 맛있어.
음. 크림은 좀,
쫀득해.
음, 음.
크림 되게 잘하지 않아?
약간 묵직한 크림이야.
어, 어, 맛있다.
음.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이거 진짜 순삭인데? 그리고 이 겉에 약간 모카 맛이랑 크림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이거는 명성대로 맛있네요. 뭐 인생 빵집을 찾다 써있더니, 음.
음, 음, 음. 저희가 그, 이 번세대라서 아는데, 여기 잘합니다. <laughs> 우리 번세대잖아.
번. 번세대. 번세대지, 번세대.
음, 음, 맛있어요.
진짜 딱 추억의 맛.
음,
근데 얼려서 드신 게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안에 크림이 너무 맛있다.
음. 음. 괜춘. 그 다음 우리 아빠가 좋아할 것 같은 단팥크림빵.
음. 이것도 얼려 먹어도 맛있겠다.
음.
와우.
와우. 좀 커요.
그니까 묵직해. 와, 묵직.
진짜 묵직하지? 약간.
오.
오. 그냥 팥이랑 생크림이랑 있는 빵이네요.
음.
먹게요.
음!
오, 와, 단팥 진짜 많이 들었다.
팥 너무 맛있는데?
팥 많이 들었지?
어, 팥 너무 맛있는데?
홈플러스가 크림을 잘하네.
팥을 잘하는데? 음. 근데 팥 자체만 봤을 때 나는 여기 단팥빵을 먹어보고 싶다.
음,
음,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단팥빵일 것 같아.
내 입맛에는 근데 너무 달아. 팥이.
어, 근데 많이 달긴 해.
약간 영양갱 같아.
음, 맞아.
음, 음, 어, 제 입맛에는 좀 많이 달아요.
양갱 같아, 양갱 같아.
그래서 우유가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얘는 커피 아니고.
음, 어, 음, 음,
근데 빵피는 쫀득해요. 허석하지 않아요. 음. 음, 진짜 맛있는데?
음. 가져가서 먹어.
음. 너무 단 걸 먹었으니까 마늘, 마늘로 치유해 줍시다.
갈릭.
삼십 개가 들었는데 육천 원 정도니까 하나에 이백 원 꼴인 거지.
음, 이백 원 꼴.
짠. 약간 눈에 띄네 같죠?
음.
약간 마늘 러스크 같아. 오, 그냥 그대로.
오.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근데 이거는 예상 가는 맛.
어, 생각보다 안 달아.
그냥 무맛인데? 단맛도 없고 짠맛도 없고
마늘 향이 나.
마늘 향이 나는 바삭한 눈에 띄네.
바삭한 파이.
눈에 띄네 파이.
음. 음. 그냥 식감은 굉장히 좋은데 맛은 그 식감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
음. 아니 근데 여기 위에 뭐 코팅돼 있잖아. 근데 왜 이 맛이 하나도 안 느끼지?
음. 그러게. 이상하네.
다시 먹자. 집중해서 먹으면 설탕 맛이 나거든요?
음.
근데 먹을 때 누가 집중해서 먹어?
음.
애매모호한 갈리.
음.
마늘 향이 엄청 세지도 않으면서 또, 또 옅지도 않고 내가 마늘빵을 먹었나 싹 스치고 그냥 가는 맛.
음. 식감은 좋아요.
음.
근데 어, 나는 이 한 번으로 만족해. 마늘을 조금 더 넣고 조금 더 달았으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음.
음.
약간 좀 애매모호한 맛인 것 같아요.
살짝 아쉽습니다.
음.
제일 기대하던 브라우니.
음. 홈플러스에서 브라우니 빠지면 서표. 이거 봐.
너무 유명하죠, 이거?
이게 오천 원도 안 해서 사천구백 원이거든요?
음.
근데 크기는 좀 작아.
음.
손바닥만 하긴 한데.
꾸덕꾸덕한 초코를 위에다가 막 발라놨어요. 덕지덕지. 꾸덕.
우와.
와, 이거 이자국 나겠는데?
어. 사실 브라우니는 프랜차이즈에서도 하는, 잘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예를 들면 뭐 뚜레쥬르나 빠바?
음.
응.
음. 이자국은 안 난다. 음. 어, 되게 쫀득쫀득하다.
음. 야, 이거 맛있네.
엄청 찰죠?
음.
그리고 끝, 끝으로 갈수록 더 맛있어.
음. 음. 음, 약간 쩝쩝 소리가 나는 정도의 찰기? 그치?
음.
응, 응.
이게 막 달라붙어요. 어머.
응.
그리고 위에 보면은 초코층이 있고 밑에가 딱 그 브라운이어가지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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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살짝 바삭해.
맞아. 이 끝에가 바삭해.
음. 음.
오, 괜찮다.
스트레스 받을 때 무조건. 음.
음.
그걸 지금 스트레스 받았어? 되게 많이 먹어.
오, 추천해요, 추천.
자, 그 다음엔 옥수수 찰빵.
이게 그냥 찰빵인 줄 알았는데 안에 옥수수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쫀득, 쫀득?
아작!
어, 약간 그럴 것 같아.
응. 응.
뿌띠 찰빵.
여섯 개 들어있고요. 이거 근데 다 아는 맛일걸?
그치?
겉에 약간 익숙한 소보루빵이고, 어, 질겨.
음.
그러니까 찰기가 너무 조금 세서 살짝 질긴가 봐.
음.
난 옥수수 들어간 빵 좋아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음, 맞아. 하하.
이게 찰빵이라 시간이 살짝 지나면 힘드네요.
음.
그치?
음.
근데 옥수수가 들어있기는 해, 실제로.
음. 아까 들어있었어.
근데 빵 하나에 한 다섯 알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살짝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은 좀 더 약간 치즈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에어프라이 돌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에어프라이어.
그러면 맛도 담백하니 그냥 괜찮은데 깨물 때 턱이 아파.
음. 이 위에 올라간 게 조금 바삭했으면 했거든요?
음.
근데 막 바삭한 식감은 아니고 그냥 카스테라 경단 묻혀놓은 수준이어가지고 바삭함이 느껴지는 크럼블은 아니에요.
음. 약간 단짠한 것 같아서 그냥 입 심심할 때 먹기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
음, 왜냐면은 많이 씹어야 되거든.
음.
어느 제과점 가도 이거 다 있어요. 굿즈인 것 같습니다.
음. 다 동서남북빵 먹어보시죠.
동서남북. 얘도 귀여워요, 이름. 땡큐베리 초코빵. 요거는 초코빵 사이에 생크림이랑 딸기잼.
어, 근데 생각보다 크림이 되게 알차게 들어있네.
와우, 속을 잘 파셨는데?
오,
응?
오, 진짜 꽉 차 있네, 양면이. 오케이.
이렇게.
오, 진짜
음.
이렇게.
음.
음, 딸기잼이네.
음.
딸기 동결 건조한 거 살짝 올라간 것 같아요.
약간 퓨레 같지?
음, 음, 음.
음.
거기 바삭바삭한 거.
음. 근데 생각보다 빵이 좀 두꺼워요.
음.
그래서 약간 빵 씹는 맛이 나.
그리고 빵에서 조금만 난다? 잘 느껴봐.
음. 살짝 그 카카오 맛? 음.
음. 아, 근데 나는 홈플러스 크림 너무 좋아.
어, 크림 잘한다. 이거 왜 슈를 안 만들어?
음. 음. 음, 크림 잘하셔.
음.
여기 자체 크림이 원래 느끼한 크림도 아닌데 딸기잼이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음.
음.
초코 베이스라고 해도 하나도 안 달아요.
안 달아요.
제일, 제일 단 건 생크림 단팥빵이 제일 달았어.
음.
음.
그리고 딸기잼 좀 상콤하고. 음.
딸기잼도 그 저렴한 맛이 아니어가지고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마지막!
초코 크로아상.
짠.
안에 초코크림이 들어있대요.
손바닥만 해요, 크기는.
오, 크다.
꽤 커요. 음.
오, 좀 약한데? 딴 거에 비해서?
음. 사실 이건 아까 단면 보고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슬픈 단면이었거든. 음, 일단 버터향 합격.
음, 맛있다!
음.
음, 음,
일단은 크로와상 자체에서 버터향이 확 나서 합격.
음, 맛있네. 이게 처음에는 약간 음 이랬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음. 초코 크림 안에 초코칩이 있어요.
음, 그래.
봐봐. 그치?
오,
어쩐지 뭐가 살짝 아작 씹힌다 했다. 뭐 극소량이긴 하지만 살짝 박혀있어요, 크림에.
음, 음. 안 씹히는데? 뭐가 없어지는데? 초코칩이 아니라 초코잼 같아. 초코잼 뭉쳐놓은 것 같은 느낌.
아, 그래?
음,
음, 근데 난 잼만 먹으니까 살짝 인공맛 나는데?
음. 이거 아이스크림 같아. 초코 아이스크림.
음.
아니면 와플팬 눌러서 먹어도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어떻게든 조리도구가 있으셔야지. 제가 초코 크로와상 진짜 좋아하는 데가 동작구에 시간을 들이다 초코 크로와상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맞아요. 맛있어.
거기는 초코 크림을 진짜 이만큼 넣어줘가지고 안에 크림이, 초코 크림이 진짜 진해서 혹시나 초코 크로와상을 찾고 계신 분들은 거기 빵 한번 드셔보세요.
맞아요.
아마 택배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돼요, 돼요.
홍보 아님? 그냥 개인 추천, 개인 빵집 추천.
<laughs> 근데 여기는 또 접근성이 좋으니까 홈플러스 자체가 무난하게 먹기에는 괜찮아요.
응, 응, 응. 응.
야이씨 난리 났다 오빠.
국물 <laughs> 검은 옷에 흘리기.
어, 다 먹어봤는데 뭐가 제일 맛있으셨나요?
저는 그래도 니값이라고 브라우니가 제일 맛있었어요.
저거?
어.
맞아, 저거 진짜 맛있었어.
브라우니가 우와 진짜 맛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음, 음. 난 이거 맛있었어.
어, 모카?
음, 집에 가져갈 거예요.
응응응. 음, 얼려 먹어, 얼려 먹어.
음, 맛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어, 그렇게 막 엄청 맛있는 빵들은 아니거든요. 근데 양이랑 가성비랑 접근성 생각했을 땐 조금 여럿이서 나눠 먹기 좋은 빵이지 뭔가 여기 빵 맛집이래 무조건 가야겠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브라우니는 추천드려요.
음, 음. 이건 그냥 무슨 날 기념일날 먹어도 괜찮을 정도의 그런 비주얼이랑 퀄리티라서 추천드리고, 이거는 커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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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이 남은 거는 저희가 집에 가져가서 가족들이랑 같이 나눠 먹을게요.
음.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